갈라티아서 1장 6절 12절의 말씀입니다. 我真奇怪，你们竟这样快离开了那以基督的恩宠召叫你们的天主，而归向了另一福音。I am surprised at how quickly you have abandoned God who called you according to the grace of Christ and have gone to another gospel. 형제 여러분, 그리스도의 은총 안에서 여러분을 불러 주신 분을 여러분이 그토록 빨리 버리고 다른 복음으로 돌아서다니 나는 놀라지 않을 수 없습니다. 其实並沒有别的福音只是有一些人绕乱你們企圖改變基督的福音而已 Indeed there is no other gospel but some people who are show s o w i n g confusion among you, want to turn the gospel to of Christ upside down. 실제로 다른 복음은 있지도 않습니다. 그런데도 여러분을 교란시켜 그리스도의 복음을 왜곡하려는 자들이 있습니다.但是无论谁其实是我们

우리는 물론이고 하늘에서 온 천사라도 우리가 여러분에게 전한 것과 다른 복음을 전한다면 저주를 받아 마땅합니다. 我们以前说过，如今我在说，谁若给你们宣讲福音与你们所接受的不同，当受诅咒。 <무원> <무원> As I have said, I now say again. If anyone preaches the gospel in a way other than you received it, fire that one. 우리가 전에도 말한 바 있지만 이제 내가 다시 한번 말합니다. 누가 여러분이 받은 것과 다른 복음을 전한다면, 그는 저주를 받아 마땅합니다. 나머, 원로지엘스. Ta人的喜爱或是陶天主的喜呢难道我是寻求欢心 are we to please humans or obey God? Do you think that I try to please people if I were still trying to please people, I would not be a servant of Christ. 내가 지금 사람들의 지지를 얻으려고 하는 것입니까? 하느님의 지지를 얻으려고 하는 것입니까? 아니면 사람들의 비위를 맞추려고 하는 것입니까? 내가 아직도 사람들의 비위를 맞추려고 하는 것이라면 나는 더 이상 그리스도의 종이 아닐 것입니다. 弟兄们我告诉你们我宣讲的我所宣讲的福音并不是由人而来的 l e t me remind you, brothers and sisters, that the gospel we preach t 们兄 o 姐妹们 n 弟姐 o 们兄弟姐妹们 e 弟 s a 们兄兄弟姐妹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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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兄弟姐妹 而是有 예수 기도的起始得来的, nor did I receive it from anyone, I was not taught of it, but it came to me as a revelation from Christ Jesus. 그 복음은 내가 어떤 사람에게서 받은 것도 아니고 배운 것도 아닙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계시를 통하여 받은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